정부가 오는 2021년까지 도심 지역 자동차 제한 속도를 현행 시속 60km에서 시속 50km로 낮추기로 했습니다.
네, 교통사고 사망자를 현재보다 30% 이상 줄이는 대책 가운데 하나입니다. 강진원 기자의 보도입니다.
고급 승용차가 서울 강남도로 한복판을 내달립니다. 차선을 이리저리 옮기며 고개에 가까운 폭주를 펼칩니다. 시속 60km, 제한속도 표지판은 있으나 마나입니다.
뭐 300km 넘는 차를 가지고 시내에서 70km 달리고 이 차가 좋다 나쁘다라는 말을 하는 것 자체가 어불성설이고 저는.
정부가 이 같은 과속운전을 줄이기 위해 도심 제한속도를 낮추기로 했습니다. 오는 2021년까지 현행 시속 60km에서 시속 50km 이하로 하향 조정하는 겁니다. 도로 폭이 좁고 사고가 잦은 이면도로는 시속 30km 수준으로 낮춥니다. 한 해 4,000명 선인 교통사고 사망자를 5년 뒤 2,700명대로 줄이는 방안 가운데 하나입니다.
도시부 도로에서 보행 중 교통사고 사망자가 많이 발생하고 있습니다. 따라서 도시부의 속도를 하향함으로써 교통사고도 감소시키고 치사율도 줄이려는 목적에서 시행하게 되었습니다.
어린이와 노인 등 교통약자와 보행자를 위한 시설 개선도 추진합니다. 횡단보도 설치 간격은 좁히고 무단 횡단 방지용 안전 펜스는 늘립니다. 전체 교통사고 사망자의 38%를 차지하는 보행 교통사고를 줄이기 위해서입니다. 정부는 이와 함께 사망자가 5명 이상인 대형 사고가 일정 기준 이상 발생하면 철도 운영사 최고 경영자의 해임을 건의하는 등 철도와 항공 분야의 안전 책임도 강화하기로 했습니다. YTN 강진원입니다.